짠! 안녕하세요. 다이어터 주양입니다. 바로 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1등으로 두 번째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거 이렇게 이쁘게 몸을 만들면서 제 실제 운동 루틴을 우리 마이쭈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끝까지 귀 기울여서 봐주세요. Let's go! 이번에 몸 쉐입의 목표를 어떻게 정했냐면요. 피트니스 대회에 나가시는 분들의 뒷모습을 보시면 엉덩이 밑에도 그림자가 져서 분리가 됩니다. 제가 엉덩이의 볼륨은 좋으나 그 분리도가 좀 떨어져서 저는 일단 그 하체에 분리를 한번 시켜보자 라는 목표가 있었고, 그리고 허리가 얇아 보일 수 있도록 이 어깨와 등 프레임 만드는 게 목표였어요. 이 운동 분할에 대해서도 우리 마이쭈들이 질문이 많더라고. 부위별로 이 운동 분할을 어떻게 짰냐면 이틀 연속 같은 부위를 하지 말자. 그리고 하체 운동은 이틀 정도는 뒤에 하체가 휴식할 수 있는 시간을 주자. 딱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월요일날 하체 운동을 했다면 뒤에 화요일, 수요일은 하체는 안 건드려요. 하체는 그때는 쉬는 날인 거야. 휴식을 하면서 근육이 자라나기 때문에 많이 한다고 해서 무작정 그 근육이 자라나는 게 아니야. 하체 운동한 그 다음 날은 등 운동 또는 뭐 어깨 운동. 그리고 어깨 운동이나 등 운동 한 날에는 가슴 운동 기구 하나 정도 곁들여주는 정도로만 같이 해주고, 하체 등 어깨, 하체 등 어깨가 이렇게 돌아가. 그 운동 시간은 약 1시간에서 1시간 반 사이, 딱 이 정도만 해줬습니다. 유산소 운동과 웨이트를 어떻게 병행했는지, 일단 저는 아침 공복 유산소로 집에서 이 사이클을 30분에서 60분 정도를 매일 아침 타줬어요. 제일 쉬워요. 아침에 그냥 조금 일찍 일어나서 그냥 양치도 안 하고 눈곱 붙인 상태로 그냥 터벌터벌터벌 걸어서 여기 앉으면 돼요. 진짜 너무 쉬워요. 아침에 헬스장 가서 런닝머신 걷는 거 귀찮아요. 옷 갈아입어야 되죠? 적어도 양치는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걸어서 나가야 되죠? 너무너무 귀찮다. 그러면 이거 매일 하기 힘들어요. 그냥 집에 이런 사이클 하나 구비해주시고 아침에 효율적으로 간편하게 타주면 너무너무 좋아요. 저는 진짜 완전 강추합니다. 저는 집에서 실내 바이크 7년째 타고 있어요. 일단 일주일에 7일 매일 하루에 한 번은 웨이트를 꼭 하려고 했고 매일 아침 사이클을 타려고 했어요. 단 피곤하고 힘든 날 있죠? 아니면은 와 스케줄 진짜 미쳐버린 것 같은 날, 나 이날 운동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되게 힘들 것 같은 날 있잖아요. 그런 날은 어깨 운동 데이로 빠르게 운동을 끝내고 쉬거나 아니 아예 그 운동을 쉬어버렸어요. 단 저는 3개월 후에 대회를 나가야 되는 그냥 정해놓은 목표가 있기 때문에 일주일에 아예 휴식 데이는 최대 하루만 가져왔어요.
일단 하체 운동은 제일 많이 사용한 기구가 뭔지 한번 이렇게 추려봤거든요. 힙 thrust machine, hip abduction machine, glute machine, seated leg press, lunge 이렇게 5가지를 많이 했더라고요. 그리고 엉덩이 위쪽보다는 하체 분리도를 원했기 때문에 이 허벅지와 엉덩이 아래가 잘 늘어나는지 신경을 쓰면서 런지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예전에 했던 런지보다 보폭이 더 넓었어요. 저는 진짜 이 등 프레임이랑 이 어깨 볼륨 이렇게 딱 봤을 때 아니면 이렇게 뭐 포즈 잡았을 때 필요한 딱 그 부분을 <laughs> 좀 공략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상체는 어떤 등 운동 기구를 많이 썼냐면 시티드 로우 기본 그립 하나, 그리고 와이드 그립 하나, 이렇게 두 종류의 그립을 운동을 했고, 그 다음에 wide pull-down, lat pulldown, arm pulldown, 그 다음 가슴 운동기구로 앞쪽에 단련을 시켜줘야 등이 더 좋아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슴 운동기구도 해줬습니다. 그것도 그런데 제가 좀 약간 round shoulder가 있어가지고도 가슴을 늘리려고도 이 가슴 운동 기구를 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어깨 운동은 진짜 여러분들이 아는 그냥 진짜 덤벨 운동 위주로 해줬어요. 제가 가장 애용하는 유산소 운동 그냥 뭐니 뭐니 해도 이 집에서 타는 이 실내 바이크 같아요. 그 천국의 계단에 대한 질문도 되게 많아요. 언니 천국의 계단은요? 천국의 계단 어때요? 천국의 계단이 나아요? 실내 바이크가 나아요? 천국의 계단이 더 힘드니까 천국의 계단이 낫겠죠. 근데 저는 천국의 계단을 제 습관으로 만들 자신이 없어요. 저는 운동을 8년간 하면서 천국의 계단 10번도 안 올라가 봤어요. 핸드폰도 못 보는데 저기서 오래오래 내가 저걸 타야 돼? 힘들어, 안 타. 천국의 계단을 탈 생각을 아예 안 해봤어요. 저는 이 사이클은 7년 동안 아침에 타는 제 습관이 되었어요. 바깥에 러닝을 한 30분 정도 해보세요. 또는 3km에서 5km를 날 잡고 한 하루 이틀 연속 뛰어보세요. 정체기 그냥 뚫려요. 정체기가 왔을 땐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너무 찾아보지 마. 그냥 할 수 있는 거. 나가서 냅다 뛰어. 나가서 냅다 뛰면 정체기 뚫립니다. 저도 유산소 운동을 하고 정체기가 뚫리는 경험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 재작년에 올해 첫 번째 대회랑 똑같은 나바코리아라는 같은 피트니스 대회를 나갔었는데 다이어트도 진짜 잘 되고 근육의 볼륨감과 그 분리도 그리고 몸의 라인 그냥 완전 달라요. 심지어 저 이번 대회는 여러분 앞에 4개월 동안을 운동, 식단 다 쉬고 딱 3개월 준비한 몸이에요. 근데 이렇게 달라요. 운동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하냐, 얼마나 효율적으로 쉬냐, 루틴을 어떻게 짜느냐, 운동을 어떻게 하느냐, 진짜 이렇게 다릅니다. 다이어트를 3, 4개월 동안 하면서 저도 당연히 뭐 몸무게가 다 똑같은 날도 있고 어느 날은 갑자기 뭐 마법이 시작돼가지고 체중이 뭐 1kg씩 올라가기도 하고 그런 날 당연히 다 있었죠. 다 있었는데 거기에 절대 무너지지 않고 저는 그냥 외면합니다. 그딴 거 신경 하나도 안 써요. 왜냐? 나는 어제도 열심히 했고 오늘도 열심히 할 거고 엊그제도 열심히 했고 난 매일 열심히 해왔는데 내가 지금 잘못됐을 리가 없어. 그리고 난 오늘도 열심히 할 거기 때문에 그거 그냥 싹 다 무시하고 그냥 오늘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내일 똑같이 또 열심히 합니다. 절대 거기에 무너지지 않아요. 절망하지 않아요. 그냥 끌고 가는 거예요. 결국 목적지에 다다랐을 때 저는 완전히 달라져 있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합리화 같은 거 절대 안 돼요. 나 지금 힘들어. 나 지금 생리 시작했어. 나 지금 뭐 슬픈 일 생겼어. 이런 거 합리화 절대 안 돼. 그냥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내가 정말 후회 없는, 내가 만족하는 결과에 다다를 수 있어요. 계획한 바를 이루는 경험을 자주 해보셔야 자존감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정말 단단한 내가 돼요. 운동 루틴 짜는 게 고민이셨던 분들, 또는 주양이 3개월 만에 어떻게 이렇게 몸을 예쁘게 만들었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이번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궁금한 루틴이나 부위별 운동이 있으면 댓글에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굳이 뭐 운동 관련 댓글이 아니어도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 보고 있고 다음 영상 기획하는데 제가 다 참고해서 다음 영상 만들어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이쭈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